고요.
원영이! 원영이! 원영이!
왜?
원영이, 원영 언니.
원영이가
음식 좋아하는 거.
음식을 좋아해서
음식 좋아하는 거?
이거 언니 성대
메롱?
이거 뭐예요?
나가겠다.
파스타!
뭐예요?
파스타!
뱉었어.
어, 오 파스타.
파스타!
뱉었어?
뱉었어.
뱉었어?
뱉었어.
느끼한 거.
음식 좋아하는데 뱉었어.
어디서?
뱉었어요, 꽂혔어 지금.
어디서?
파스타!
바지. 바지가.
아, 이거 꽂혔다.
바지가 터졌어.
바지가
음식!
음식을 뱉었어.
음식이야? 바지가 왜 음식이야?
너
바지가 왜 음식이야?
이해가 안 돼. 바지로 만든 음식 있어?
음, 먹는 거.
바지락 칼국수.
멀리서
어, 원영이가 좋아하는 거.
바지락, 바지락. 아, 이거, 야, 이거 쉽지 않은데요.
먹었어. 먹었어.
아, 이거 쉽지 않다 지금.
원영 언니야, 먹었어?
좋아하는 먹는 거.
어.
원영이가 좋아하는 먹는 거.
어.
이거 좋아해요?
좋아하는 거?
확실히 좋아해요?
스테이크?
패스.
아, 아,
패스.
아, 아쉽다.
아쉽다.
위.
뭐야, 뭐야, 뭐야.
우이. 아, 죄송합니다. 우이.
벌레.
벌레.
잘한다, 가을이 잘한다.
위.
위.
어, 벌레.
벌레.
파리, 모기,
어!
벌레.
와, 죽여.
죽여!
쭈꾸미.
죽여!
죽여.
죽여!
쭈꾸미.
죽여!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죽었어.
야,
냄새. <laughs>
남자?
벌레가 냄새.
남자가 죽어?
남자가 죽어!
왜, 왜 죽여, 갑자기?
뭐야 이게? 죽었어.
죽여.
뭘로, 뭘로 죽여, 어떻게?
아, 전기체?
어!
어.
어, 그런 건데.
모기체?
어!
비슷해, 비슷해.
모기체?
향, 향.
어. 전기 모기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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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한 마지막.
고기.
오이.
오이.
고기.
오이.
얇은 삼겹살.
못하네.
할머니 스타일.
<laughs> 삼겹살.
얇은.
야, 우리 이겼다. 야, 우리 이겼다.
얇은.
라미.
라미?
얇은.
라미네이트?
라물.
나무.
나물.
삼겹살. 삼겹살.
삼.
삼겹살.
삼.
삼겹살.
성동.
삼성동.
<laughs>
아!